안녕하세요. 김성택입니다. 오늘은 풀빌라 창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풀빌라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사실 풀빌라가 대중에게 알려진 시기는 꽤 오래됐지만 국내 풀빌라에 대한 인기가 높아진 것은 불과 몇 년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풀빌라 창업의 인기가 참 대단한 듯합니다. 저에게 컨설팅을 의뢰한 분들 중에서 60% 이상은 풀빌라를 문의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열기는 한동안 지속될 듯합니다. 풀빌라인가 일반 펜션인가, 무엇이 옳은 형태의 창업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어차피 소비자들은 실용적인 여행 소비를 하는 층과 사치스러운 여행 소비를 하는 층으로 나뉩니다. 수익을 내기 위해서라면 둘 중 어떤 그룹을 잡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런데 두 그룹을 잡기 위해서는 그들이 어떤 소비를 하고 어떤 것을 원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제 글과 영상을 꾸준히 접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약 17년에서 18년 정도 전서부터 해외 호텔과 풀빌라에 대한 칼럼을 여행 잡지나 신문 등에 기고하는 일을 했습니다. 당시에는 작가라기보다는 여행 칼럼니스트로서 간간히 글을 써왔습니다. 덕분에 발리나 푸켓 등 휴양지에 새로 오픈하는 럭셔리 호텔이나 풀빌라가 있다면 가장 먼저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서 객실을 시찰하고 경험하는 좋은 일을 해왔습니다.
Four villa and seven suite room.
And have common pool?
한창 열심히 일할 땐 한
Yeah.
Every room have private pool with uninterrupted sea view.
달에 한 번꼴로 해외에 나갔습니다. 짧은 출장이었지만 매일 숙소를
I mean have main pool.
Main
달리하면서
Yeah, common.
pool, no, we don't have the main pool, have only the private in the room.
가능한 많은 호텔들을 투숙하고 경험을 쌓았습니다.
Yeah, just for private.
직접 투숙해본 5성급
I see.
And the size of the pool will differ according to the category of the room.
이상의 호텔이나 풀빌라의 수가 약 300개가 되고 투숙하지는 않고 시찰만 한 횟수는 아마
I see.
We also have the very nice restaurant at the hotel.
몇 곱은 될 테니까 거의 10년 동안 풀빌라와 고급 호텔에 미쳐서 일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If you would like to try Thai food, that please come join with us.
지금 하라고 하면 아마 그렇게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We will recommend you
아무튼 당시 저는 여행 관련 칼럼 중에서도 풀빌라에 대한 글을 쓸 때는 독자를 신혼여행자들에게 포커스를 맞추고 글을 쓸 때가 많았습니다.
Thai food.
당시만 해도 국내 여행자들에게 풀빌라는 다소 거리가 있는 숙소였습니다. 지금처럼 아고다나 호텔스닷컴 같은 숙박 사이트가 없었고 몇몇 국내 여행사가 풀빌라를 독점으로 예약을 받는 형식이었기 때문에 숙박료는 꽤 비쌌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래전에 휴양지 풀빌라에 대한 마케팅을 할 때에는 일반 여행자들에게 향하는 글이 아닌 특정한 날 여행 숙소에 사치스럽게 지출할 용의가 있는 신혼여행자들을 자극하는 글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게 지금으로부터 20년이 조금 안 된 17년, 8년 정도 전의 일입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해외 휴양지에 위치한 럭셔리 풀빌라의 숙박료가 비싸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의 포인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국내에서도 많은 풀빌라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커플들을 위한 럭셔리 풀빌라 또는 아이들을 위한 키즈 풀빌라, 그리고 목적을 알 수 없는 애매한 풀빌라까지 다양합니다. 안타까운 건 국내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많은 풀빌라들이 소비자들이 기대하고 있는 이미지가 아닌 형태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커플용 풀빌라가 오픈했다고 가보면 그저 고급스럽게 만들어진 집에 공간을 하나 만들고 작은 수영장을 만든 형태가 가장 많습니다. 커플 풀빌라라면 고급스러운 집이 아니라 이벤트 공간에 더욱 집중을 해야 합니다. 키즈 풀빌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 풀장을 만들고 거실을 많이 넓혀서 아이들 놀이시설과 장난감들을 거실에 가득 집어넣습니다. 마치 우리 동네에서 자주 이용했었던 키즈 카페를 키즈 풀빌라에 그대로 옮겨놓은 듯합니다. 대부분 키즈 풀빌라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질문하면 이런 식으로 답을 하고 만들려고 합니다. 지난 수년간 풀빌라는 너무나도 많이 만들어져서 이제 풀빌라가 컨셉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창업자들이 이와 같은 형태로 키즈 펜션을 많이 만든다면 역시 키즈 카페와 같은 풀빌라도 몇 년 후에는 컨셉이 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키즈 펜션은 당연히 그렇게 만들어져야 한다고 인식하는 날이 올 수도 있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전화를 해서 수억에서 수십억씩 펜션 창업에 쓰겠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걱정이 돼서 이렇게 제 채널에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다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저에게 계획을 이야기하고 펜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풀빌라의 창업 비용은 일반 펜션 창업 비용에 비해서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한번 만들어지고 나면 형태와 디자인을 쉽게 바꾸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신중해야 합니다. 이제는 풀빌라에도 더 세분화된 컨셉을 적용시켜서 연출해야 합니다. 키즈 펜션도 마찬가지입니다. 풀빌라가 거의 없던 시절에는 풀빌라 자체가 매우 눈에 띄는 컨셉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풀빌라는 컨셉이 아니라 숙소 카테고리의 하나로 고착됐습니다. 한옥 펜션, 흙집 펜션, 통나무 펜션, 모던 펜션, 풀빌라 펜션 등 하나의 카테고리가 됐습니다. 그만큼 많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 풀빌라는 풀빌라 중에서도 어떤 스타일의 풀빌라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라스베가스 고급 호텔의 스위트룸과 같은 풀빌라 스타일인지, 발리의 이색적인 분위기의 풀빌라인지, 태국의 노천 펍 스트리트에 있는 술판을 벌이기 좋은 풀빌라인지 독특하고 기억하기 좋은 이미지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소비자들에게 좀 더 눈에 띄고 좀 더 롱런할 수 있을 겁니다. 과일을 판매한다고 가정하면 더 쉽겠습니다. 경쟁 과일 가게에서 다들 귤을 판매할 때 경쟁에서 이기겠다고 더 크고 좋은 귤을 판매할 게 아니라 남들 다 귤을 판매할 때 새빨갛게 익은 사과를 판매하는 게 더 쉽게 매출을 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희소 가치를 생각해야 됩니다. 비슷비슷해 보이는 제품은 희소성이 떨어집니다. 그만큼 가격도 함께 하락하게 됩니다. 만약 풀빌라를 희소 가치가 있다고 해서 선택했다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미 풀빌라는 많습니다. 더 희소 가치가 있는 독특한 컨셉의 풀빌라 펜션을 만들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